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백 퍼센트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인권에 반하는 아, 반인권적 발언 중에 최근 이만큼 쇼킹한 발언은 없었어요. 윤석열이가 한동훈 잡아와라, 쏴 죽이게.
네. 네, 네.
농담 같지 않아 보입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이 사람 전형적인 알코올 중독이잖아요.
알코올 중독, 예.
알코올 중독은 정상이 언제냐면 술 마실 때고요.
<laughs> 어,
술 안 마실 때가 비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술 안 마실 때 출근도 잘 못하고 그러잖아요.
네.
윤석열의 모습을 우리가 지켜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 관저에서 장군들 부-, 불러놓고 뭐, 뭐 반찬 안주도 자기가 만들어주면서 소주하고 맥주하고 막 섞어가지고 이렇게 먹을 때, 특히 그때는 윤석열이 당뇨가 심하기 때문에 소주, 맥주, 소맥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해서 수정방을 많이 먹을 땐데도 장군,
음. 네. 네. 아, 수정방은 당뇨에 좋습니까? 당뇨에 뭐 나쁘지 않습니까?
아니 독주, 독주, 아니 술은 다 안 좋은데요.
네.
그래도 독주는 좀 낫다고 했나 봐요.
아, 그래요?
근데 제일 좋은 건 지금 윤석열 얼굴 아까 보듯이 금주가 제일 좋죠.
예.
독주가, 독주가 좀 얼굴 좋아졌잖아요.
금주가 제일 좋아요. 술 중에 술은 금주입니다. 예.
네, 권성동도 그렇고 이분들이 감옥 체질이 있어요.
<laughs> 예. 예.
가, 감옥에 들어가기만 하면 얼굴이 좋아지고, 권성동도 좀 얼굴이 순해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 보여요. 예.
그렇죠.
예.
도끼도 좀 빠진 것 같고, 뭐 회개하거나 성찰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규칙적인 생활하고 술 안 마시고 뭐 이러니까 사람들이 좋아진 건데, 하여튼 그 소맥을 계속 말아주고 뭐 양도 많이 먹지 않았냐, 그 사실일 거예요.
예. 음. 음. 네.
양을 많이 먹을수록 윤석열은 정상에 가까운 상태죠.
어. 그러네요.
이건 그냥 역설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윤석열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뭐죠, 안정적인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네.
당시가 이제 시월 일일 국군의 날 직후잖아요. 행사 직후에.
음. 네네.
그러니까 어, 내란 일어나기 두 달 전에도 머릿속에 가장 그 강력하게 입력돼 있고 머릿속에서 작동하고 있었던 건 뭐냐면, 이재명 당시 뭐 민주당 대표를 어떻게 진짜로 죽일 거냐, 사법적으로만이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게다가 한동훈을 어떻게 죽일 거냐가 전부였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예. 지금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이미 당선되고 얼마 안 돼서, 그러니까 지방선거 그 즈음부터 윤석열이는 계엄을 생각하고 있었다.
네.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 타임라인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에 대한 살해 기도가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게 그, 어, 김진성 그 개인의 일탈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배후가 있다고 생각이 안 되는데, 뭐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해서 정말 비극적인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정치적으로 가장 이득을 볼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거든요.
그럼요. 네.
예, 그렇고 근데 그 실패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총선 때 아주 뭐 완패를 했죠. 저는 이때는 확실히 마음을 굳힌 것 같아요. 어, 어느 때냐? 이거는 뭐 다음 문제고 계엄은 불가피하다. 이때 단단히 마음 먹었을 것이라고.
아니 그리고 근데 윤석열의 시그널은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네.
이런, 이런 직접적인 이야기는 우리가 곽종근을 통해서 듣는 거지만 시그널 중에 하나가 국회 개원식에 불참합니다.
네. 아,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뭐 국회 개원식에 불참하는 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일인데 불참해버리고
또 그, 그 해 시월에 있었던 시정연설 예산안을 위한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네.
시정연설 십일월, 십일월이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일 년 전 시정연설에도 안 오죠.
네.
개원식도 안 오고 시정연설에도 안 오고 이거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고 시정연설은 이천십삼 년 이후에 대통령이 불참한 게 없었는데 윤석열이 이제 그 기록을 깨버린 거고요.
예. 아, 그것도 있네. 윤석열이는 속으로 이 새끼들 다 쓸어버릴 놈들한테 가가지고 내가 머리 굽신굽신대면서 뭐 축하한다 혹은 뭐 예산안 통과시켜달라 이럴 순 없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그때 이미 막 가고 있는 거고 사실은 여소야대가 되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더더욱 국회 가야죠.
예. 그럼요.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국정감사에서 여러 가지 지적사항들이 있다.
예.
여야가 다 했을 거다.
예.
야당이 뭐 가끔 정치 공세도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볼 때 국민의 목소리라고 생각하고 어, 국정감사에서 나온 질의에 대해서 정확히 답변해라.
음. 음.
그리고 답변을 좀 점검을 해라. 어, 국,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상황은 뭐냐면 여대 야소 상황이에요.
음.
그러니까 정부 여당이 마음만 먹으면 뭐 법, 법 통과를 비롯해서 예산안 통과도 마찬가지죠. 그야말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리더가 가지는 태도는 뭐냐면 경청하자.
음. 음.
그리고 그분들이 좀 괴팍한 질문을 해도 답변을 드려라.
네.
그걸 부처보러 챙겨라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일 때에 비하면 국회와 협조 어, 필요성이 훨씬 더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하는데 윤석열은 국회와 협조해야 될 게 굉장히 절실하잖아요.
음. 네.
그야말로 뭐 하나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 상황에 국회 방문조차 안 하거든요.
네.
그건 뭐죠? 해보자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건 머릿속에 마음속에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음.
나는 제이의 카드가 있어.
네.
나에게는 군대가 있어. 나는 총칼을 휘두를 수 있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엇나간, 막가는 행동을 했던 거죠.
예. 그 열병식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천이십사 년, 아, 내란이 있는 그 해와 그 전해에 열병식이 있었어요.
네.
그 이제 그 말하자면은 겁먹이려고 하는 용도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야, 우리 곧 이제 계엄할 거야. 어? 군이 지배하는, 어? 그런 나라가 될 거야. 보라고. 어? 이 차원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뭐 그리고 저 이미 그때 저 군 골프장도 자주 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주말마다 다니고 어 보통 뭐 대통령 입장에서 부사관들 만나는 일이 없, 별로 없는데 그 특전사 같은 경우에 부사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네. 네.
직업군인들의 그 전투력을 통해서 유지되는 부대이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러니까 내란을 일으키려면 특전사 같은 데가 중요한 거고, 특전사에서 실제로 병력을 운영한다는 건 의무복무 중인 병사들이 아니라 부사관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부사관들하고 골프도 여러 번 쳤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그 이 사람 나름대로 자기, 자기 딴에는 굉장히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치밀한 계획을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고 있었던 거죠.
음. 음.
끔찍한 일입니다.
예. 아.
근데 왜 그런 내란을 일으키려고 했냐?
음.
그건 미운 사람 죽이기 위해서니까.
음.
어린애 투정도 아니고 앙탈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laughs>
최대의 권력을 가진 사람이 국군 통수권자가 기껏해서 하려는 일이 미운 사람을 진짜 죽이려고 했다.
예. 음. 아.
정말 세계인들이 이 방송 들을까 봐 부끄럽습니다.
이 사실은 이게 무속 주술에 경도되면은 어, 사람 목숨 죽이는 일이 아주 뭐 바퀴벌레 잡는 것처럼 가벼운 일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편견이 굉장히 심하고 혐오가 심하고요.
예. 음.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건 보통 남성들은 그래도 총에 대한 감각이 있어요. 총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죠.
음, 그럼요. 그 총알도 쏜 총알, 그 탄약이라고 그러죠.
뭐 네네.
어, 그것도 저기 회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수거해야죠. 그러니까 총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죠.
예. 예.
뭐 부대 생활하다가 갑자기 뭐 총 한 자루가 없어졌다 그러면 정말 큰일이거든요.
난리가 나죠. 예.
잠, 잠 못 자요. 찾을 때까지.
예. 예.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일반적으로 의무복무 국가에서 뭐 저 남성들의 경우에 총에 대한 감각이 있죠.
예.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계속 훈련을 받는 거니까요. 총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실제로 총기 소지는 자유화되어 있지 않지만.
음.
근데 윤석열은 이제 그런 면에서 굉장히 허무맹랑하게 자유로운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쏴, 쏴 죽인다라는 말이 어떤 건지는 알고 있을까, 이 사람이?
저는
네.
근데 쏴 죽인다는 말하니까 갑자기 이게 생각났어요.
네.
정권 초에 백일 경비단, 대통령실을 지키는 백일 경비단의 실탄 여섯 발이 분실됐어요.
음. 네, 백일단. 어.
그 여섯 발 중에 하나를 한동훈에게 쓰려고 했던 건 아닌가. 어, 전 그런 끔찍한 상상을 하게 돼요.
아니, 그러니까 보통 때면 지금 이사장님 말씀하신 그런 <laughs> 얘기를 하면 에이, 무슨, 무슨 말씀을 이러, 이러, 이러겠는데 윤석열, 김건희 일당은 정말 뭘 상상하더라도 아, 우리는 정말 터무니없이 모자란 존재 같아요.
네. 어? 헛소리 하고 있네. 이 소리 들을 겁니다. 틀림없이. 예. 예. 그렇지. 예.
어제 에스비에스 보도 보니까 김건희 폰, 포렌식 한 것 나오는데 건진 뒤에 또 누가 있다며?
예.
오십 대 남성이요.
어, <laughs> 그래요.
예? 아니, 수백 번,
틀림없이 저는 그 짐작컨대 무속인이라고 봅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수백 번 소통한 사람이고 그 사람 음주운전 걸렸는데 뭐 왜, 왜 술 마셨냐 그랬더니 어이, 뭐 그분께서 무혐의 받아가지고 도이치모터스 무혐의 받아서 너무 기분 좋아서 한잔했다.
예. 예.
그날 마침 음주 단속에 걸렸다 그러더라.
아, 그 이종호인가?
아니요, 이종호가 아, 아니라고 하는데 아직 뭐 조금씩 나오겠죠, 이제.
도이치모터스.
어, 누군가.
그래서 건진을 김건희에게 소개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무속계열이지 건진을 누가 알아요, 사실은. 예.
그리고 건진이 단순히 이 무속인이 아니라 빼어난 로비스트다라고 소개했다고 하고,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이.
예. 아, 건진이.
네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오십 대 남성과 김건희가 비즈니스 관계만은 아니고 그거보다 훨씬 친밀한 사적 관계다까지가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
어. 예. 아니, 그, 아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상상하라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런
비즈니스가 아닌 그 이상의 친밀한 관계, 사적인 관계, 그럼 뭐라고 상상을 우리가 해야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 봐요.
여러분 한번 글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팅방에.
뭐 천공이었다가 명태균이었다가 그쵸?
예. <laughs> 음, 음,
건진이었다가 건진을 소개해 줄 사람이면 건진보다 더 가깝거나 더 영향력을 미칠 만한 사람이잖아요.
음.
도대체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런 이런 걸 상상을 해보셨어요?
그 충분히, 네.
얼핏 얼핏 한마디가 들려도 이게 구성이 안 되잖아요. 우리 머릿속에는. 예.
예.
김건희가 그래요. 윤석열도 그렇고.
음. 아니, 지난주에 열린공감 티비를 보면은 그 김충식 씨의 내연관계, 현재 내연관계인 김모 씨라고 있어요.
네. 네, 여성.
이제 그분이 이제 말씀하기를 사귄 남자가 오십 명이다.
네. 아이고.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확실한지는 모르겠어요. 여하간 어, 다들 뭐 내연관계라고 얘기하시네. 뭐 저는 제 입장은 말씀 안 드렸습니다. 네.
네. 아니, 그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얘기인데 그게 이제 포렌식에 나왔고 특검에서 그 핸드폰을 확보하고 있었고 그 김건희 핸드폰이 나온 데가 건진의 법당이었다는 거예요.
<laughs> 아유, 정말. 예. 음. 네. 네.
이건 또 뭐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하나하나가 그러니까 내 핸드폰이 왜 건진의 법당에 가 있을까?
와. 예.
이 하나하나가 다 이상하잖아요.
자기 이거 숨겨 어디다, 어? 그, 그 어디다 둬. 어? 이거 저기 수사기관에서 못 잡아내게. 그, 그랬겠죠, 뭐 틀림없이.
아니 그러니까요. 그, 그, 그리고 또 걸리는 것도 웃기고요.
예. 예.
하여튼 좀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칠월 달에 확보했다니까 지금 벌써 네 달 정도 걸렸으니까 아마 김건희 특검에서 상당히 진도를 떼지 않았을까.
예. 네.
네.
그러면은 뭐 넉 달 걸리도록 이렇게 그 포렌식을 했다면은 지웠단 얘기인데, 예.
네네. 다, 다 지웠겠죠. 근데 네.
그걸 또 복원시켰다는 얘기고요. 예.
성공해가지고 지금 뭐 하나씩 하나씩 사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아주 이 집안은 파면 팔수록 계속 충격적인 무언가가 나와가지고 이 특검의 수사 시한이 있는데 모자라 보입니다. 뭐 지금 또 연장했다고는 하지만은, 네.
네. 아, 또 연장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범죄를 많이 저지른 범죄 집단이기 때문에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서 받아야죠.
음. 네. 음.
그래서 특별수사팀을 가동시키면서 계속 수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네.
예.